아니야?
아니?
아, 유튜브.
유튜브용인데? 국가랑 뱉나?
오늘 뵀나요?
어.
잡아주십시오. 다음 정차역은 탑승동입니다.
나트랑행 항공기는 항공기 흐름 관리 사유로 지연되어 8시 30분에 탑승 예정입니다. 손님 여러분께서는 불편
납장 갈 준비 갈 완료.
완료.
구려가지고 하나도 안 정확하니까 믿지 말라고. 그러면 내일 나 수업 끝나고 시내에 내려달라 했는데 까먹어가지고 없을 수도 있지. 딱 거기 앞에 팔게. 감사합니다. 걔네
아, 근데 잠깐.
이제 안 무서워? 뭔가 먼저 들어가. 쭉. 그렇지. 이 자리로 가.
도착. 우리가 납치될 가능성은?
얼굴 찍어놨지?
어?
저 사람 얼굴 찍었지?
<laughs> 몰라.
카메라에 다 담긴 거니까.
우리가 납치가 될 가능성은?
1도 없어.
오케이. <laughs> 타세요. 못하네. 너 도마뱀 좋아해?
좋아하겠어?
좋아할 수도 있다.
아, 근데 진짜 예쁘다.
정글이야, 정글.
배경이 너무 예뻐.
지금 정신이 없어서 말도 제대로 안 나와.
응.
이상이 없어서.
완전 풀숲.
어, 근데 어디로 가는데? 우리 약간 환상 가득인데?
칼국수 먼저 먹어봐.
아, 맞아. 국물이 벌써 없는데? 맥주랑 미니 무침? 핑.
가로로 찍어야 되지?
어, 무조건 가로. 5초면 되지 않을까?
응, 되지. 아, 그래?
Hello.
너 거 그거 아니야?
맞아?
응, 후기잖아? 아, 뭐 준다.
이따 야시장 가서 찍자.
여기, 아, 저기, 저기 있어. 아, 오.
여기다가 이빨 모양으로 여기 앙 물래. 그리고 이마를 다 까고 여기다가 하래.
응. 응. 너 잘 되겠다.
왜?
아까 이마 보니까 <laughs> 잘 될 것 같은데.
<laughs> 뒤질래? 언니는? <laughs> 거북이 왔으면 좋겠다, 거북이.
엥? 거북이도 있어? 안녕. Hello. Hi.
수영 잘해 보이지?
아니, 아니. <laughs> 진짜 못해 보여.
앞으로 가고 있어, 근데.
근데 내가 더 빨리 가고 있어.
야, 이제 발 닿겠다.
이러고 나 떨어지면 웃기겠다.
저 조심해.
알았어.
우리 발 헛디디면 안 돼.
버블 패러세일링. 어, 멀어. 근데 일로 가면 뭐 있는 거 맞지? 야, 이거 이 정도면. 근데 아까 거기 완전 시장통이었는데 여기 멀리 와서 그래도 사람 없어서 좋은데? 난 좋아. 화장실도 못 가고. 아, one more time. One more time.
나 이제
아로마 마사지 어때? 좋아. 아니, 일단 아로마 받아보자. 우리 발 마사지만 해놓고 넣어야겠다, 얘는.
애플망고 먹으라는데?
왜?
<laughs> 여기가 V했어. 나 학교에서 찍고 있었는데. 뭐야, 색깔 진짜 맛있어 보인다. Thank you.
감사합니다.
내가 갔다 올게. 여기가 유명한 곳인데 건너편 여기가 훨씬 싸.
뭐 일로 나갔었는데?
아니, 이쪽에서 그거 타고 왔잖아.
뭐가?
툭툭이. 어디 올 때.
아니야. 아니, 언니 이렇게
그래서 아까 아침에 이렇게 왔잖아.
맞아?
어어.
<laughs> 아, 맞네, 맞네, 맞네.
맞아, 맞아. 진짜 맞아.
나 이제 언니 믿을게.
열심히 살. 뭐야, 너 나트랑 가방. 근데 여기 너무 입구여서 못 살 거야. 들어가자. 나트랑 그냥 I love 나트랑 없고 저런 거밖에 없다.
아, 왜 저거밖에 없는겨?
근데 저것도 귀여운데 나는?
게 없어.
야, 이거 검정 어때?
이게 너무
두 개.
이렇게 두 개?
왜냐면 패턴이 다 비슷해. 오면서 보니까.
아니.
이거 50인데? 20.
이거 10 하나 더.
이거는 만이잖아, 만.
10만 동 하나 더. 그러면 그 똑같이 먹을까? 치즈 랍스터 하나 하고 이거 clamshell에 이거 모닝 글로리랑 같이 먹는 거 하나 하고 볶음밥은 뭐 할래?
볶음밥 거기 있어.
아, 그럼 그거 하나랑 그럼 이거 맛조개랑 를 모닝 글로리랑 같이 하나
계란볶음밥.
계란볶음밥이랑 이거 맥주 2개.
그리고
뭔지 알지? 우리 내일 근데 어차피 사진 찍는 용도니까 이게 딱 좋긴 해. 예쁜데?
분홍색 이쁘다.
너 그거 다시 가서 하나 사는 거 같아. 야, 근데 약간 꽃단 미친년 같지 않아?
짠! 짜니. 맛이 어떤가요? 머리띠 자랑도 한 번만 해줘. 예쁘다. 근데 진짜 예뻐.
Vietnam 사람 같아요?
아니, 한국 사람 같아요. 응.
언니, 맥주가
근데 너 그릇 너무 더러워.
진짜
응.
잘 먹겠습니다. 응.
랍스터가 나왔는데?
이거야, 이거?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예.
이거? 아, 이거?
아니. 구아바 과일도 진짜 맛있어.
저는 안 봐고요.
이제 잘 습득됐지?
구아바 주스가 나왔습니다. 한번 먼저 먹어볼래? 너가 소감 말해줘. 진짜 맛있어. 내가 좋아하는 거야.
먹어봐. 아, 일단 먹어봐.
왜? 아, 무슨 맛인지 보게?
먹어봐. 겁나 미지근해.
시원한데?
시원하다고?
시원해졌어. 먹어. 다시 먹어봐.
내가 미지근한 부분 다 먹었나 봐.
아, 그런가 봐. 어때? 맛있지?
아니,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근데 맛있지 않아? 뭔가 좀 안 타고?
맛있지 않아.
진짜?
No no. 어, 발이다.
뭐 찍었어? 도마뱀인 것 같아.
와, 개 크다.
무서워. 나 이만한 크기 처음 봐.
아니, 그냥 진짜 악어 수준인데?
근데 나 악어는 심했다. 근데 저 살아있는 거 맞아?
와, 어, 무서워.
몰라, 나 빨리 갈래.
갑자기 달려올 것 같아.
아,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우와. 아기자기한데? 아. 아, three 반새우 and two 망고 주스. 오케이. 맛있겠다. 맛있겠다. 음.
근데 아침에 수영하면서 먹기로 했는데.
음. 아. 너도 이렇게 많이 넣었어?
아, thank you. Two 망고 주스. 오케이. 하고 있는 거야. 근데 뭔가 저거 기사님 우리 기다려주는 거 너무 고마우니까 이따가 저거 주스 하나 사주자. 3만 동이면
좋은 생각이야.
3만 동이면 한 1,000원, 2,000원?
근데 우리 이렇게까지 기사님 생각했는데 튀어 먹을 것 같아?
나 울 거야.
나 튀면 나 여기서 살래.
어?
<laughs> 튀면 여기서 살래.
아니 주은 씨 이거 보여줘야 된다니까요? <laughs> 야, 완전 맛있어.
진짜? 근데 거짓말 그렇게 안 강하지?
밖에 서 있었어, 아저씨. 물 있다고.
그래? 처음에 뭐 있다 했어?
응, 저기 물 있다고. 이거 두 개 먹으면 배부른데. 아니, 끝인데 더 먹어도 되겠다.
리필.
리필. 응, 잘라줘.
내가 만든 반새우.
근데 김밥처럼 잘 말았다. 여기 자랑 한번 해줘.
그치? 김밥입니다. 이거 한국에서 팔잖아?
김밥이
이거 8,000원이야.
한 줄에?
어, 특히 밥 안 들어가고 키토여가지고 더 비싸.
너 이거 넣었어?
넣었지? 나 딱 많이 넣었어. 난 많이 넣어서 괜찮아.
나 당근 싫어. 나는 과연 잘 말 수 있을 것인가?
나 두 개 넣어서도 뜨거웠어. 근데 나 하나, 두 개 하나 넣을걸.
왜? 너무 맛이 많이 나?
Cảm ơn em. Thank you.
Thank you. 한국이세요? 좋다. 좋은데?
Tomorrow breakfast. Yeah.
아, 오케이.
And a swimming pool and beach here.
Swimming pool here?
Yes.
아.
And your room will be near restaurant and lobby.
오. 진짜 예쁜데 먹구름이. 허무해. 이렇게 허무할 수가. 아, 근데 나도 끊길 것 같긴 했거든? 근데 이렇게 30초만 찍힐 줄 몰랐지.
예쁘다. 인사해주세요. 근데 여기 얼굴이 웃기게 나오는데? <laughs> 그렇지 않아?
어, 맞아. 어떤가요?
여기 가봐.
엥? 이거 못 쓸 것 같은데요?
택시 기다리는 중. 근데 나는 고정인데? 나 안 움직이는데.
뭐냐?
어? 아.
Thẻ.
어?
Đang nhập hàng.
아, 나 알았다. 그 카드 결제 안 했잖아. 그거를 기름값으로 한다고 하는 것 같아.
Xin vui lòng bạn hãy đem thẻ cho tôi để tôi quẹt thẻ.
그치? 아, 오케이, 오케이.
응. 진짜 예쁘다.
근데 이 차에 있는 게 좀 아쉽다.
맛있었다.
아,
이따 우리 술 마시면서 다 먹을 듯.
응, 응, 응.
3kg.
응, 3kg, 오케이. 네? 아, 진짜?
어. 그래서 나 잘 보는 줄 알았어.
얼마였지? 한 5만 원이었나? 응. 5만 원. 우와, 여기 이것도 있어. 좋은데?
마라탕 소스 어때?
다시 만들어보자.
그래, 먹어보자.
왜?
Vietnam.
아, 택배 없대.
아, 진짜?
만 더 나오네.
10분이라 했는데 없어서 다.
맥주 따라 먹었어.
얘들아, 맥주 나온다?
그러니까 얘도 좀 덜 단다, 맛이.
어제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야, 어제보다 좀 나아.
반주를 못 샀어.
라면밖에 없어. 라면 안 먹어. 망고스틴 아니면 나 그거 산 거서 까먹어.
과자밖에 없잖아.
근데 과자 안 땡기는데. 닭발 같은 거 없나?
닭발이요?
오늘 재밌는 걸 할 거예요. 주당이가 주당인지 아닌지 확인해보는 시간? 맞지? 아, 주당이가 진짜 주당인지 아닌지. 그리고 망고스틴 3kg. 원래 2kg만 사려 했는데.
야, 완전 이쁘다, 그치?
어, 너 잘 깠다. 그거 사진 찍자. 그거 예쁘네. 그거 해도 여기만, 이것만 먹어.
이건 어때?
이 큰 것만. 빼가지고. 그거 버려.
누가 안 해줘?
아! 짠! 제목 뭐지 이거?
이거 타? 자전거?
자전거 탈 줄 알지.
이거 근데 주인 있는 거 아니?
어?
주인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 거래. 타고 가자.
그니까.
너 하필 또 왜 높은 거 골랐어? 낮은 거 두 개 있는데?
다 봤지 않아?
길 알고 있죠? <laughs> 우리 돼지야, 돼지. 먹어봅시다. 내가 좀 이따 먹을래. 근데 로비가 체크인하는. 잘 가! 오.
진짜 야채 아니야?
그거 네 말대로 그 띵띵당당동 그거 틀어줬으면 좋겠다.
그 한물 갔나 봐. 이제 갈까?
왜 이렇게 웃겨? 걸어가는 게 빠르겠다. 어. 그럼 나 이거 파랑 할래.
오케이.
세 개에 8만 동?
응.
원래 하나에 5만 동 불렀지.
어.
<laughs> 세 개에 지금 3만 동 한 거야, 하나에.
Nhăm nhăm. Dạ.
나도, 나도.
Dạ xài Úc á cô.
어때? 먹어도 될 것 같아?
금방.
그럼 이거.
Có mua.
응.
알지?
보여줘. 아, too many, small one.
8만 동, 아, 8만 동.
Rồi cắt cái này.
까먹었어.
Cũng vậy.
거기 어디 왔대?
Làm thẳng cái trò.
여기가 극락 아니야, 극락? 원래 어제 예약이었는데. 예쁘게 생겼어. 오. 근데 되게 금방 나오는데? 생각보다. 근데 이따 배고플 것 같아.
아, 어떡해?
이따가 먹어야지 뭐.
응.
양이 엄청 적은데?
그러니까.
생각보다 안 기다려서.
아, 호주.
아! 이거야.
아, 시원해.
이거 그거 냄새 난다? 옷 빨고 습기 덜 차서 나는 그 나는 냄새 알지?
응. 고수일 것 같아.
아니 깻잎 상태 왜 이래?
고수다.
그럼 얘는? 이거 고수인데?
이거 먹어봐.
싫어. <laughs> 안 먹을래. 이상한 맛 날 것 같아. 이거?
응. 먹어봐. 이렇게 하면 안 느껴지지.
근데 이거 고수 아닌데?
그러니까. 내 향이다.
짱나요, 짱나.